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네, 그렇네요.
뭐 이번에 뭐 갑자기 뭐 고액과외라는 컨텐츠로 바뀐 것 같은데, 네.
바뀌지 않았어요.
그럼 뭐예요?
인버스 그대로, 그다음에 과외 받는 거 따로.
아, 따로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뭐 아무튼 뭐 과외라고 해서 저는 과외를 많이 해봤었거든요.
네,
근데 일 대, 아, 일 대일이 과외인가? 그러니까 강연을 많이 해봤었죠. 네, 강연을 할 때는 대부분 많이 궁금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럼 그런 거를 좀 알려주는 식으로 하는데, 이게 저의 뭐 보면은 이제 소개를 이럴 때는 좀 해야 되는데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왜죠?
네? 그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쓴 책의 이름도 뭐 완벽한 차트는 없다, 뭐 완벽한 인생은 없다.
아,
그동안 잘했다고 앞으로 잘할 보장이 있나요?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그동안 좀 어느 정도 해놔서 이렇게 죽기 전까지 쓸 돈은 있다.
네, 네.
네, 그 정도로만 이력은 뭐 하고, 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어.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뭐가 궁금한 거죠?
어, 저는 이제 M님이 어떠한 보조 지표를 사용해서 매매를 하는지,
M님이 그냥 대표님을 하세요. 편하게.
네, 네, 대표님이, 네, 질문 끝나는데요.
네. 네. 어떤 보조지표 보냐?
<laughs> 그러면요?
저는 보조지표 보지 않아요. 우선 기본적으로 그 시황을 중심으로
음, 네.
보고요. 첫 번째는 시황을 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타점을 보죠.
아, 타점을 어떻게 잡나요?
네. 그러니까 우선 끝까지 들어봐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인내를 하죠.
아, 기도 메타.
아니죠. 들어가서 수익이 나기까지도 참가, 참아야 되고, 손실이 났을 때도 이제 뭔가 그 아쉬움을 달래면서 참아서 손절이라는 걸 해야 될 때도 있고요.
음, 네, 네. 아, 그쵸.
네, 그것도 그러니까 이 심, 그 심력을 많이 키우려고 하고요. 네 번째는 이제 청산을 할 때 청산 타점이 있습니다.
음, 네.
진입타점이랑 청산 타점이랑 달라요. 요 네 가지가 계속 이제 패러다임을 계속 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선 뭐 사람들은 궁금한 게 뭐 지금 당장 뭐가 올라요?
음, 네, 네,
뭘 해야 됩니까?
네, 네,
어떤 거 지금 당장 사면 됩니까? 말을 하면은 저는 이게 스타일이 뭐 사라고 바로 알려줍니다.
네, 네. 음, 좋네요.
네.
음,
오늘 며칠이죠? 오늘
이십일이요.
네, 오늘 이십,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지금 당장 뭐 살까요? 하면 난 바로, 바로 알려줘요.
뭐 살까요?
지금? 뭐 맨입으로? 어, 저는 아니, 잘 안 알려주죠.
안 알려주네.
네, 내가 알려주고 싶을 때 알려줍니다.
아, 네.
네, 근데 뭐 갑자기 불려 나와서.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여기에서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알려준다는 건 뭐냐면 난 스스로의 확신이 있어요.
어떤가요? 음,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확신입니다.
음, 네.
확신. 확신이 왜 중요하냐?
확신을 갖고 있어도 흔들리는 게 매매입니다.
음,
본인도 이제 인버스파로 시작을 했잖아요, 신디님.
네.
그리고 나서 장 계속 올랐어요.
네, 맞아요.
네, 멘탈 깨져가지고 부셔져가지고 있는데 와가지고 롤러로 한 번 더 부시더니 발로 밟고 아 죽겠다 싶은데 와가지고 한 번 더 오함마로 막 치고, 네, 막 이렇게 힘듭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럴 때 멘탈이 어떠셨어요?
아, 이게 맞나? 내가 틀렸나? 하면서 이제 생각을 유- 유연하게 바꿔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죠.
네, 그런 순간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떡락하죠.
<laughs> 네, 파월이 이제 좀 약간 시장의 기대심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또 갑자기 시세가 나와서 지금 계좌가 좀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네. 네.
한번 계좌 한번 봐볼까요?
네, 맞아요. 계좌요?
네, 우리가 이제 리얼로 매매하고 있으니까 사실 과외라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일 대일로 케어가 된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 강연을 할 때는 지금 보면 어, 지금 그냥 대충 얘기하자면 엔비디아 같으면 십팔 점 구 퍼센트 이천삼백팔십삼 달러 수익이고, 테슬라는 오천 달러 손실이고, 거의 뭐 여기 그 비트코인은 거의 횡보네요.
네. 네.
거의 백삼십육이니까 상대적으로 이 정도는 뭐 그저 그, 그 전에 익절한 거 치면 거의 본전인 수준인 거예요.
음, 네.
네, 크게 그렇지 않습니다.
음, 네. 네.
네, 평가 금액이 오천 원인데 거의 오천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도 중간에 어때요? 멘탈이 나가죠.
네.
네, 그래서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확신에 대한 것들을 내가 어떤 근거로 확신을 갖는가.
네. 음,
이 매매에서 가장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볼 때 이걸 왜 시-, 물어볼 때 전 되물어요.
네.
이거 왜 시작했냐?
음, 음,
돈 벌려고 시작했죠. 네. 그냥 돈 벌려고 시작한 겁니다.
네.
남들이 해서, 남들이 돈 버니까 나 돈 벌고 싶어서 시작한 거예요.
음,
그리고 뭐 이거에 대해서 나한테 수익 구간인데도 어떤 분이 저한테 제가 강연할 때 등산복을 입고 오셨는데 수익 구간이에요.
음,
수익 구간이에요. 딱 보여줬는데 계좌가 지금 한 비트코인을 한 이, 삼천만 원일 때 사셔가지고 한 십이억 정도 수익 구간이었어요.
어,
그때 비트코인 한 구천 정도 했을 때.
네.
근데도 불안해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음,
음, 그러면 이거 원래 얼마까지라고 생각을 하셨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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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억 가면 팔라고 했다. 일억 가면 팔면 되지 뭐 걱정이냐. 더 갈까봐 걱정이다. 자, 물린 사람에게는 약간 무슨 소리야, 아씨. 하지만 진짜로 불안해 하셨어요.
음,
왜냐면 거기에 이제 그 돈이 온전히 또 자기 돈도 아니고, 네, 아무튼 뭐 그렇게 사람들은 늘 불안해합니다.
음, 네.
네, 그래도 근데 이제 확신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사실 그 이 확신이라는 거는 저도 비트를 어, 사실 한 오백만 원대, 그리고 팔백만 원대, 천삼백만 원대 이렇게 산 것들을 갖고 있는 게 있어요.
네.
많진 않지만 지금까지 뭐 지금 일억 오천, 사천 이때까지 들고 간 건 확신이죠.
네. 음,
내 확신은 뭐냐?
그거예요. <laughs> 내가 전 강연을 하는 사람이고 하니까 요거는 내가 죽을 때까지 갖고 있으면 이게 나의 약간 전설이 되겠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강연을 할 때 나는 이런 사람이다가 아니라 계좌 까는 게 가장 뭐 그 미래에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네.
계좌 깠을 때, 야, 이 사람 뭐야?
음.
그때부터 비트코인 십억이 간다 하더라도 그때까지 안 팔 거예요. 백억이 가도 안 팔 겁니다.
음. 음.
그냥 나의 그거예요. 이거 없어도 먹고 살아요.
오.
이거 나의 그거예요. 나의 그 약간 그 판단과 이 홀딩에 대한 그런 나의 아이덴티티예요.
음.
간다.
음.
내 돈으로 보지 않는 거죠.
어.
그, 이건 내가 돈으로 보지 않겠다라고 생각한 게 저에겐 확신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갖고 간 겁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저의 그 아이덴티티를 갈아 넣는 거죠.
아, 그렇군요.
나, 나는, 나는 이제 강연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강연을 하는 사람이면은 설득력이 있어. 이 새끼가 강연해도 될 만한 사람인가.
음.
근데 뭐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
네.
저도 어찌 보면은 그런 거 뭐 젊은 나이에 이렇게 막 선물사 이사 같은 거 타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요즘에 안 먹힙니다. 그래 어쩌라고.
음.
그 당장 그럼 뭐 살 건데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뭔가 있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것 때문에 간 거죠. 그것 또한 나한테 확신이다.
음. 네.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확신이라는 거는 꼭 여러 군데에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우선 중요하고 스스로가 확신이 아예 없으면 투자 자체를 하면 안 돼요.
네. 음.
나, 나는 돈을 잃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하면 안 돼요.
음.
결국 잃습니다.
아.
버는 사람들은 아, 난 이미 워런 버핏이야. 난 이미 부자야.
음.
이미 마음의 부자고 이거 무조건 먹을 거야 라는 그런 무모함의 그 이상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음. 음.
그게 첫 번째다.
음.
본인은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합니까?
네, 저는 벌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불안해하시죠?
어, 이게 확신이 있지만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 확신이랑 반대로 갈 때 조금 흔들림은 있는 거죠. 하지만 마음을 다시 다잡습니다.
뭐 입술이 흔들리는데? 지금 이 순간도 흔들리고 있는 건데 지금 단, 단타 치면서 막 지금 막, 막 땀삐지 이러고 있는데
아니에요. 마음을 다잡습니다. 아, 이거 단타는 이 제 확신과는 좀 다른 포지, 아, 약간 하여튼 그런 다른 포지션이기 때문에.
단타도 확신이 있어야 돼요. 모든 건 똑같습니다. 투자는 똑같아요.
음,
투자는 들어가는 순간 이쪽 오면 내가 자를 것이고 여기서 먹을 것이다.
음, 음,
라는 확신이 있고 난 이걸 지켜서 꾸준히 하면은 무조건 벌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네네네.
네, 그게 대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뭐 사실 저는 이제 꼭 이렇게 그 일반인과 또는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 또는 아예 전문가들 아니면 아니 제도권에서 이거에 대한 공부에 대해서 누구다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랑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전부 다 확신은 흔들려요.
네, 네, 네. 음,
근데 진짜 그냥 뭐 그냥 확신이 있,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사람들은 투자할 때 마음이 편해요.
왜냐? 뭐 결국 나는 벌 거다.
음.
그래가지고 누군가는 얘기하죠. 그거 저 때문에 어떡할 건데.
네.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저 때문에 저 되는 거지.
음. 음.
내 판단이었잖아. 하지만 난 잘 될 거다.
음.
사업할 때 안 될 거 생각하고 사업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음.
잘 될 거 생각하고 하는 거고, 난 이 포지션이 맞으면 열심히 일해서 계속 물탈 거고, 결국 나는 먹을 거야.
네. 음. 음.
어, 본전? 아, 본전 나오려고 투자하는 거 아니지. 돈 벌려고 하는 거고, 나는 여기에서 그냥 계속 이걸로 나와 같이 살 거야.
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벌어요.
네. 아.
적당히 버는 게 아니라 많이 벌 수 있어요. 저는 그거를 이십 대 때 느꼈어요.
음. 아.
이십 대 때 고구마 장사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고구마를 그냥 장사를 하는 게 아니라 고구마 밭이 한 육만 평 정도 됐습니다.
네. 네. 와.
그냥 하면서 주식 거래로 지금도 한 꽤, 꽤 운영을 하세요. 네.
네네네.
하면서 그냥, 야, 봄에 심으면 가을에 추수하고 이게 투자야 하면서 맨날 술만 막걸리만 먹어요.
음.
차트? 이런 거 안 봅니다.
네.
그분은 뭐만 사냐? 그냥 셀트리온만 샀어요.
아.
셀트리온 지금 뭐 합병됐죠.
네.
어쨌든. 근데 셀트리온만 해가지고 엄청 먹었습니다. 지금도 사고 있을 거예요.
와.
셀트리온만 하는데 자산이 육백억 넘어요. 주식, 주식 한 걸로 굴리는 것만.
와.
근데 이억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와.
셀트, 뭐 사고 팔고도 합니다.
아, 네.
아, 이쯤 되면 한번 팔자 하고 밭, 그 판 돈으로 또 밭 사요.
음.
또 밭을, 근데 고구마 장사 잘 돼요.
아.
근데 고구마가 요즘에 요만큼에 한, 한, 한 육천 원 하거든요.
오. 네.
한 박스 꽤 비싸요.
네. 네.
어쨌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는데, 근데 저는 그걸 보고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매일 차트를 보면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에서, 아, 이게 조급하고, 조급함은 뭐가 생기냐면 내 확신이 흔들리는 상황이 생겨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안 되는구나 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자, 첫 번째 요거 얘기했고요. 사실 과외 시간이라는 게 디테일하게 어떤 걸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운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네. 음.
자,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무조건 잘 될 거다. 잘 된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때요?
좋아요.
좋죠?
네.
그 느낌 가는 거야.
음.
차트를 보면서 잘 될 거야. 자, 이게 웃긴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타점 얘기를 해봅시다.
음.
어, 어차피 이 시간에 전부 다 할 수는 없어요.
네.
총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기본적인 마인드는 긍정적으로 가야 된다.
음.
내가 부정적이 많아지는 순간 투자를 포기해야 된다.
네. 음.
왜냐면 그렇게 해가지고 꾸역꾸역 가봤자 머리 빠지고 주름 생기고 암까지 옵니다.
음. 음.
진짜 마음의 암.
음.
진짜 암도 와요.
음.
스트레스 만병의 근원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투자를 하면서도 사실 이제 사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투자에서 스트레스 많이 안 받아요.
음. 어.
왜냐?
별의별 거 다 겪어봤고. 그 제가 왜 추천 안 하는 줄 알아요?
음, 왜요?
그들이 스트레스를 주니까. 네 말 듣고 먹었을 땐 조용하다가 네 말 듣고 당하면 아, 그렇습니다.
음,
저 비트코인 오백만 원일 때 티비 방송 나와가지고 아시아경제 나와가지고 이 천만 원 안 가면 내가 이, 이 바닥 뜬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근데 천이백 갔다가 오백 다시 갔거든요.
음, 네.
아주 그냥 댓글들이 난리. 지금 일억이죠. 일억 넘었죠.
음, 음,
난리가 났습니다. 다 조급한 사람들이 많이 봐요.
음,
그들의, 그들이 스트레스, 난 내 투자 스트레스 안 받는데 그들이 스트레스 주니까 추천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타점을 잡을 때는 저는 정확하게 보는 게 일목균형표를 봐요.
네. 음,
왜냐하면 전 가장 모든 보조 지표 중에는 그 후행성이 아니기 때문에, 선행성이란 건 뭐냐면 어떤 타점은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자, 그러지만 이동 평균선을 볼게요.
네.
이동 평균선이 이십일선이 이렇게 있고 육십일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어요. 내가 가격을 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닿는 부분에 잡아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많이 그렇게 보니까요. 근데 그렇게 내려오니까 오! 내가 기가 막히게 안 잡혔는데 올라가요.
음,
그런 경우 겪어본 적 있나요?
있어요.
있죠.
네.
근데 다음날 그 급등을 해버려요.
음, 음,
열받죠. 막 열받아 짜증나 있는데 딱 보니 차트 보니까 기가 막히게 이십일선 딱 맞고 떨어진 게 보이네.
음, 왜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이동 평균선, 가격이 이동 평균선이기 때문에 가격이 평균가가 이거였는데 확 올랐으면 평균가가 올라간 거죠.
음,
그러니까 그 다음날 차트가 바뀐 겁니다.
음, 음,
올라붙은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 여기 맞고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하지만 현실적인 그 순간에는 안 왔던 거예요.
음, 네.
그게 후행성이라는 겁니다. 이동 평균, 평균을 치는 건데 평균은 계속 치는 거예요.
네.
급등하면은 다음날 차트가 올라가 있어요.
음, 음,
급락하면 내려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로 과거를 보면 너무나 잘 맞지만 그 순간에는 안 맞는 경우가 좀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후행성 지표라고 하는데, 저는 후행성들은 흐름을 참고할 뿐 타점으로 잡진 않아요. 근데 타점을 잡는 거, 일목균형표는 오늘 본 거 이 년 뒤에 봐도 똑같습니다.
음,
그 가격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그, 그, 이, 이 선행스팬 스팬 구름대라고 하는데 그게 안 바뀌어요. 그대로 딱 한 번 잡힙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이동평균선보다는 타점을 잡을 때는 일목균형표를 본다.
네.
그 일목균형표를 보는 자세한 방법은 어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어째 오늘 총론을 잡는 거니까.
음, 좋아요.
그래서 내가 타점을 잡을 때 포인트는 후행적인 거로 바뀌는 것들을 잡지 않는다. 가격이 딱 잡혀야 된다.
네.
이게 저는 포인트예요.
네.
뭐 그리고 뭐 이제 타점을 잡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캔들을 보죠.
네.
캔들을 볼 때는 캔들이 얼마나 빠르게 꼬리를 잡았냐. 그리고 이제 캔들을 볼 때 이제 단타 칠 때는 뭐 일 분봉도 보시고 막 오 분봉, 삼 분봉, 뭐 육십 틱봉, 백이십 틱봉, 뭐 오 틱봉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네.
너무 그렇게 빨리 하는 거는 이제 정신 사납기 때문에 저는 좀 약간 그래도 십 분봉 이상으로 본다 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십 분봉, 육십 분봉, 일봉 저는 이렇게 보는데, 우선 그것만 봐도 캔들을 좀 볼 수 있으면은 타점 잡는 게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캔들은 그 봉 하나를 볼 줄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캔들을 뭐 두 개, 세 개 합쳐가지고 이거는 뭐 이제 뭐, 뭐, 뭐 하락, 뭐, 뭐, 뭐 삼선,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세 개가 뭐 연속해서 양봉이 나오면 그 양봉의 중간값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우선은 그걸 하기 전에 구구단부터 띄워야 됩니다.
음, 네.
뭐냐, 이 캔들 하나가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음,
이 도찌가 이렇게 생겼다.
음, 네.
도찌가 생기면 뭐예요?
그만큼 위아래로 당기는 힘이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pressure가 두, 양쪽으로 누르고 있는 거죠.
네, 네.
도찌, 도찌, 도찌 이렇게 나오면은 그 다음 봉은 뭐가 나올까요?
음, 보통 음봉이요.
아니죠. 그, 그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도찌, 도찌 하고 그 다음 봉은 뭐냐면 장대봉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음,
매도든 매수든 눌렀다가 터지면은 빵 터져요.
음,
그 순간에 계속 누군가가 싸운 거예요. 매수 매도가 엄청 싸운 겁니다.
음, 네.
그러다가 한쪽으로 튀면 터지는 거예요. 한쪽이 진 거예요.
음, 음, 네.
이해했죠? 그래서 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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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가 방향 터진다. 그럼 뭐예요? 따라가는 거죠. 그쪽 방향.
음,
단순합니다. 매도든 매수든 중요하지 않으니까 숏이든 롱이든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방향성이 중요한 겁니다.
음,
그쪽으로. 근데 계속 그렇게 올라가 한쪽으로 방향 탄 사람들이 그쪽으로 타고 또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 타고 먹다가 갑자기 도찌 도찌 하면 그 사람들 다 죽어요.
네. 음,
위도 아래고 막 이렇게 횡보해버리면.
음,
그런 사람들은 도찌가 나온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음,
어? 도찌가 나왔네? 아, 우선 방향성 매매를 하면 안 되겠다.
음,
도찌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음,
기다리는 거죠.
음,
기다릴 줄 알아요. 그, 그 캔들을 보고 그걸 판단하는 거예요.
음,
도찌가 나왔을 때는 이 도찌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요. 아, 도찌가 나왔어. 근데 계속, 자, 모든 차트는 횡보장과 추세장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왜 시스템 매매가 실패하냐? 시스템 매매가 실패하는 이유는 횡보장일 때의 전략과 추세장일 때의 전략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음,
네, 추세가 강할 때는 뭐야? 그냥 그쪽 방향 나오면 그냥 시장가로 사버리면 돼요.
네.
꺾기 전까지.
네.
그리고 횡보장이 나오면 뭐냐? 위아래로 올라가면 숏, 내려가면 롱, 위아래 박스 그어놓고 위아래로 이렇게 다 먹으면 돼요.
네.
추세가 없으니까.
네.
하지만 그 두 전략은 상충될 수가 없죠.
음,
네. 완전 다른 거예요. 아, 나는 그 뭐, 그 키 큰 사람 좋은데 또 아담한 것도 좋아랑 똑같은 거예요. 두 개 완전 다른 겁니다.
음,
그 두 가지에 대한 것들을 먼저 판단하는 게 트레이딩의 시작점이죠.
음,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딩을 먼저 들어갈 때는 시장의 시황이나 여러 가지를 체크하고 어떤 지표가 있는지를 체크해서 먼저 아, 오늘 추세장이 나올 확률이 높은가, 횡보장이 나올 확률이 높은가를 먼저 판단하고 거기에 맞춰서 전략이 들어가면은 승률이 높아지죠.
시스템이죠. 저도 그런 개발을 해봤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런 의견을 해서 그거를 하는데 그게 참 뉴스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려운데 지금 이제 지피티가 많이 발달하면서 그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판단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자동화 매매에 대한 부분들의 지금 전략을 많이 연구하고 소스를 주고받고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음. 어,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어쨌든 저는 결국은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런데 네, 뭐 그래서 이 포인트는 뭐냐면 이 도찌가 나왔을 때 십자가 뭐야?
네, 네. 말씀하세요.
이 도찌에 대한 이해, 봉, 봉 하나를 이해하는 거죠. 그 장대봉이 나왔어요.
네,
장대봉에 대한 이해. 장대봉은 무엇인가? 길게 간 거예요. 근데 장대봉이 이렇게 장대봉 갔다가 장촛대가 될 수도 있죠. 이렇게 피레치처럼.
네.
좀 돼. 이건 또 뭔가? 이 봉 하나하나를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음, 네,
근데 그게 좀 기초라고 보고, 그런 부분도 이제 좀 먼저 이제 그러니까 타점 중요하고 이제 봉 이해하는 거 중요하고, 요, 요것도 다음 시간에는 좀 이렇게 할 건데 하나씩 해야 돼요.
네, 네,
이게 사실 일목균형표 하나만 해도 복잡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일목균형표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캔들 좀, 캔들도 깊게 들어가면 너무 복잡하니까 실전으로 많이 볼 수 있는 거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내하는 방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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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내할 때는 어떻게 인내합니까? 지금 뭐 인내 중이잖아요.
네. 그냥 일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다음날 그냥 오늘을 살아가는 게 인내죠, 뭐.
그래요?
네,
저는 인내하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뭐예요? 보질 않습니까?
그렇죠. 안 봐요. 왜 봐? 안 보면 스트레스도 안 받아요.
아, 음. 저는 근데 매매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지.
아니, 뭐 매일매일 뭐 다른 매매를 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건 냅두고 다른 매매를 또 계속 하는 거죠.
근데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인내를 하는 방법은 사실 저는 명확하다고 생각해요. 인내를 하는 방법은 내가 어느 순간 이걸 보면서 짜증이 날 때가 있어요.
네,
짜증이 날 때 잠깐 덮어둘 수 있어야 돼요.
음,
덮어두고 다른 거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하이파이, 그러니까 음악 듣는 취미가 있어서 짜증이 날 때는 딱 하고 음악에 집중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무언가 환기시키는 포인트들이 있어야 돼요.
음, 음, 네,
이게 창문이 이렇게 머리에 있는데 여기 창문을 열고 약간 그 묵은 것들을 빼는 이 포인트들에 대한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어 이제 대부분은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 아기와 이제 산책을 간다든지 아기랑 뭐 좀 이렇게 놀러 간다든지 이런 식도 굉장히 또 그 또 환기가 되는 거고, 어떤 분은 운동을 한다든지 또 어떤 분은 뭐 영화를 한 편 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환기시키는 나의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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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기시킨 전략이 없다면 스트레스는 무조건 누적이 되고요.
네. 네.
결국 잃어요.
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그 계속 자기도 생각을 해야 돼. 매매하면서 꼬일 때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음.
내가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진짜 다양한 걸 해봤어요. 이것도 매매 하나의 방법이, 그 비법이에요.
네.
어떻게 매매해서 보는 스트레스를 푸는 거. 안 보는다는 거는 안 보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안 보고 다른 걸 한다는 거예요. 잠깐 보지 않고. 그러니까 잠깐 안 본다는 거지.
네.
본인이 차트 본 시간보다 내가 더 길 거예요.
음. 네.
많이 봅니다.
네.
하지만 안 될 때는 좀 이렇게 다른 걸 또 했다가 다시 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이 인내하는 포인트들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익도 마찬가지예요. 수익이 이렇게 났는데 아, 더 갈 것 같지만 요거 익절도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돈 욕심이고 익절해야지 돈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그 순간에 또 잠깐 덮어놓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음.
하, 내가 처음에 들어갈 때 얼마까지 받던가 또 어떻게 했던가 한 번 더 그걸 환기하고 좀 더 이렇게 좀 다른 걸 뭐 저는 저는 이제 물렸을 때 인내하는 방법과 먹고 있을 때 인내하는 방법에 대한 게 좀 달라요.
음.
물렸을 때는 음악을 많이 듣고요.
네.
먹고 있을 때는 자연을 보러 갑니다.
네.
네, 그렇게 좀 나름 이, 이런 것들이 있는 사, 오랫동안 잘한 사람들은 꼭 있어요. 그걸 꼭 기억해야 되고요.
음.
마지막으로 청산 포인트.
네.
청산은 과감한 결단입니다.
네.
왜냐, 한번 청산하면 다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특히 롱포, 이렇게 좀 길게 본 경우는 한번 청산하게 되면 다음 포지션까지 들어갈 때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요.
네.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어요. 청산을 할 때는 그때는 진짜 완전 집중해요.
음.
그러니까 손절이든 익절이든 이 청산을 한다고 마음을 먹은 순간부터는 진짜 뭐 사실 뭐 그 일 차적으로는 이제 시황을 한 번 더 분석을 하고요.
네. 네.
이 차적으로는 차트도 분석하고 삼 차적으로는 처음에 내가 왜 이걸 들어갔지도 한번 보-, 보고, 그리고 이거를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열 번까지 고민을 합니다.
음.
청산을 절대 쉽게 결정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타점은 어찌 보면은 이제 시황을 보고 뭐 이렇게 뭐 좀 데려 들어갈 때는 어떻게 보면 차트로 단순하게 들어갔다면 청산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을 한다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이게 모든 투자는 그 청산의 예술입니다.
음.
이거는 많이 고민, 청산에 대한 건 많이 고민해야 돼요.
청산이랑 손절은 다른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청산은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거고 손절은 저희가 치는 거잖아요.
아, 이제 그 부분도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자, 당하는 거와 청산을 지금 말한 걸 로스 컷을 얘기한 것 같은데, 아, 그 로스 컷이 아니라 내가 이제 그러니까 파는 걸로 통일시킬게요.
네. 그게 되나? 그 말이 그게 되나?
그죠? 그러니까 그 청산이라는 거는 수익 청산이라고도 하고 로스 컷 청산이라고도 하고 뒤에 다 붙어요.
음, 음,
청산이라는 뜻은 이제 판다.
음,
그러니까 수익 청산도 있어요.
음.
<laughs> 로스 컷을 많이 당하셨나 봐요.
<laughs> 아닙니다.
로스 컷에 대한 뭐 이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자, 아니 뭐 당할 수도 있고 한데,
좀 특이한 표현을 쓰시길래 청산? 청산이란 표현이 맞나?
어, 그래요?
나는
그러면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요. 수익 청산, 손절 청산 전부 다 고민을 많이 한다.
네. 음,
어, 근데 뭘 더 많이 고민하냐? 수익 청산을 더 많이 고민해요.
음,
어느 정도의 비중이냐면 수익 청산을 한 삼백 퍼센트 이렇게 고민한다 하면은 손절 청산은 한 십 퍼센트? 한 삼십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네. 음,
손절 청산은 생각보다 길게 생각할 건 없어요. 이게 내가 틀렸으니까 인정하는 겁니다.
네.
그지만 그것도 고민을 한다 그랬죠.
네.
어떤 어떤 이슈가 있는 좀 한번 고민하는 거죠.
음,
그리고 그, 그리고 이게 너무 길어지면 이게 그 기업 그냥 길면 손실이 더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한 십 정도, 그러니까 너무 이제 수익 청산할 때처럼 골도를 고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네.
하지만 수익 청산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한다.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그 위에 배웠던 캔들과 그 이제 뭐 일목균형표와 이런 것들을 보고 하는데, 우선 여기서 다 결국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음이에요.
네.
본인 얼마 벌고 싶어요?
저요? 아, 뭐, 사람의 욕심이 끝이 있나요? <laughs> 근데 한, 한 삼십억?
삼십억 벌면은 그만할 거예요?
플러스 우라칸?
우라칸?
네.
우라칸이 한 사억 정도 하나?
네.
우라, 그래요? 우라칸을 좋아해요?
아, 그냥,
성공, 성공의 약간 아이콘이어서?
음, 또는 람보르기니? 그냥 좋잖아요. 소리도 예쁘고, 차체도 예쁘고, 이게 내 차다 하면서 타고 다니고 싶은데? 음.
음, 뭐 아무튼.
몰아보고 싶은, 그냥 운전을 좋아하는 여자의 로망이라고 할까? 뭐 보통 남자들의 로망이긴 하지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최근에 저도 펑티모라고 좋아하는 여, 여성 유튜버가 있는데 람보르기니 끌고 다니더라고요.
음, 네. 아, 음,
네, 그래서 아, 귀엽다. 조그만 애가 막 이렇게 타고 다니니까 더 귀엽더라고요. 막 그래가지고.
음,
근데 그것 때문에 남자 팬들이 더 늘, 늘려, 늘었다 이런 말도 있는데 아무튼
음. 하여튼 그런, 그런, 한 번 사는 인생 그러고 싶은 마음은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될 때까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네.
근데 그래요. 사- 살다가 보면 이게 사실 저도 매매를 그래도 한 십오 년 정도 매매만 하면서 오랫동안 살았던 것 같은데 봐보니까 저, 그 잘 된 사람과 안 된 사람이 분명히 날, 그 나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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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년 차, 이 년 차까지 가다가 꼬라, 꼬라박는 놈, 사 년 차 가다 꼬라박는 놈, 오 년 차 가다 꼬라박는 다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꾸준히 가는 사람들은 특징이 좀, 음, 돈에 대한 부분을, 음, 뭐, 그 삶에서 막 가장 앞에 두진 않, 않는 사람들이 꾸준히 벌더라고요.
음.
네, 돈을 쫓으면 그도 돈이 커진 걸로 계속 무한 베팅하면은 커질 때도 있지만 반으로 접히고, 그 사람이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십억까지 가다 오억 되잖아요.
네. 음. 네.
일억으로 가다가 십억 갔다가 오억 되면 그래서 사억 번 거잖아요.
네.
돈의 중점을 잡으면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나는 십억에서 오억 잃은 거야.
음. 음.
여기 하면 그 오억을 복구하기 위해서 세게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접혀요.
음.
이억 남아. 그 이억으로 십억 만들기 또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일억 접히면 그러면 뭐 인생 조진 것처럼 하고 다녀요.
음.
음. 그러다가 어떻게 빚을 냅니다. 옛날 벌었던 걸 보여주면서 돈을 땡겨요.
음.
그렇게 하면서 이제 빚을 뭐 오억, 십억 이렇게 지고 깜빵 가는 거죠.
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디예요?
있어요. 제가 그 돈 지금 못 받고 있는 한 명 있어요.
음.
그가.
아, 그분?
네, 있어요. 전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아, 네.
네, 그, 그런 거 많이 봤어요. 네, 근데 뭐 과거에 보면 막 십억, 이십억 진짜 벌었어요.
아.
근데 의미가 없어요.
음.
그렇게 돈이 우선으로 너무 가면.
음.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진짜 많은 걸 저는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우선은 긍정적으로 하는데 돈을 너무 우선으로 놓지 말고 그 이상의 가치, 가치 있는 것들에 좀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게 일 차적인 거고, 오늘 쭉 얘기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제, 제 채널에 안 올렸어요.
네. 네. 네.
네, 본인 거에 올리죠.
음.
내 채널에 올리면 사람들이 참 좋아할 거예요.
네.
오랜만에 본다고. 근데 안 올리는, 근데 어쩌다 이제 돌아다니게 좀 올라가면 봤다면 진짜 열 번, 스무 번, 백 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진짜 이거 꾸밈 없는 말이에요.
음.
뭐, 그러니까 뭐 무조건 돈 버는 기법 이러한 거 약도 안 팔았고 여러분한테 돈도 안 받았어요. 저는 예전에 강의할 때 그 강의비 기본적으로 오십만 원 이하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두 시간에 오십만 원이에요.
어.
근데 그것도 약간 진짜 시작하면은 뭐 사람들을 많이 안 놓고 해요. 스무 명, 스무 명 이하로만 놓고 하니까 진짜 십 분 이상 모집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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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다 만족도가 높고 이렇게 다 그랬어요. 그래, 그래갖고 저는 싸, 아예 안 할, 무료로 하던가 할 건 비싸게 하던가 그런 생각이에요.
음. 음. 음.
네, 그런.
음.